성동구가 서울에서 처음으로 여성 청소년을 위한 생리용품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매달 만 이천 원의 생리용품 구매 비용이 지원되는데요. 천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때 생리대 살 돈이 없어 신문지나 휴지를 구겨 쓰고 깔창 생리대까지 썼다는 여성 청소년의 사연은 사회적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이후 성동구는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지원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칠월 일찌감치 여성청소년 생리용품 지원 조례를 제정했고 서울에서 가장 먼저 생리용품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일단 기존 저소득층 선별 지원으로 인해서 미미한 차이로 탈락을 했다던가 하는 여성 청소년에 대해서 지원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좀 더 대상자를 확대해서 전체 여성 청소년을 지원할 수 있도록 조례를 마련했고 현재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성동구에 주민등록을 둔 만 십일 세부터 만 십팔 세 사이 여성 청소년이 지원 대상입니다. 주민센터에서 바우처 카드를 발급받아 성동구와 협약을 맺은 네 개 편의점에서 생리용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생리용품 지원 비용은 한 달에 만 이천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성동구는 바우처 신청 시 한 번에 육 개월치 비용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휴 가맹 협약을 맺고 있는 대형 편의점이 있어요. 현재 지에스이십오, 씨유, 그리고 세븐일레븐, 미니스탑이 있는데 어, 이마트 이십사까지 저희가 가맹점 확대를 할 예정입니다.
성동구는 이번 지원으로 육천팔백 명의 여성 청소년의 기본적인 건강권을 지켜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기존에 여성가족부 생리대 바우처를 지원받고 있었다면 중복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